예, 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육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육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요. 마지막 구절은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힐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아멘. 예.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요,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이 나와요. 그런데 여기에 또 우리의 죽음과 우리의 부활도 나와요. 예. 어, 어제가 부활주일로 우리 지킨 날이었잖아요. 그래서 어, 오늘 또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한번 어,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제목은 이거예요. 십자가 위에 내가 예수와 함께 죽었다는 참 의미. 예수님과 내가 십자가에서 죽었다는 의미가 무엇을 말하는 건지 그거에 대해서 어, 나누려고 합니다. 우선 본문 말씀 육 장 삼 절 한번 볼까요? 육 장 삼 절에 어떻게 되어 있냐면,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근데 여기서 말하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뭐를 받았다고 되어 있죠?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여기서 이제 말하는 세례는 정확하게는 침례를 말해요. 이게 침례가 뭐냐면 물에 잠그는 걸 말하는 거예요.
물에 잠그는 걸 말하는 건데, 그러니까 헬라어로는 밥티조예요. 이 밥티조가 뜻이 담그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런데 사람이 이제 물에 이렇게 잠겼을 때 무엇을 말하냐면 죽음을 말하는 거예요. 이제 내가 죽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물에서 다시 나오면 뭘 말하는 거냐면 내가 이제는 다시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걸 말하는 거거든요. 이 침례가, 세례가. 그러니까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이걸 말하는 거면 내가 이 세례를 받을 때 내가 죽었고 다시 사는 걸 말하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예. 그리고 또 하나의 뜻이 있어요. 그게 어디에 잘 나와 있냐면 마가복음 일 장 사 절에 나와 있어요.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그러니까 이 세례를 받은 자는 회개한 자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회개한 자가 세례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내가 예수와 함께 죽었다는 거는 회개했다는 거예요. 이제 다시는 죄의 종노릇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게 내가 죽었다는 거예요. 어, 회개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받은 자는 더 이상 죄를 지어서는 안 돼요. 왜냐하면 죄 사함을 이미 받았기 때문에 그래요. 이 말은 내 몸이 이미 깨끗해졌어요. 영적으로나 육적으로 깨끗해졌어요. 그런데 깨끗해졌는데 오물을 내 몸에 다시 더럽게 할 수 있나요? 없죠. 그거는 정신 나간 사람 아닌 이상 내 몸이 깨끗해졌는데 오물을 다시 내 몸에 더럽게 할 수 없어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미 예수로 인해서 깨끗해졌기 때문에 죄를 더 이상 죄를 지을 수 없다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내가 다시 죄를 짓는 순간 내가 깨끗해졌는데 오물을 내 몸에 다시 더럽게 하는 거랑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 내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었나? 이 죽었다는 실체는 무엇인가? 내가 죽었다는 말의 의미는 도대체 무엇을 말하는 건가? 무엇을 내가 죽었다고 말하고 있는 것인가? 이것을 알아야 되거든요. 여러분, 정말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까? 네, 죽으셨죠? 그러면 제 삶을 한번 돌아볼게요. 내가 예수와 함께 십자가 못 박혀 죽었잖아요. 그러면 나는 더 이상 죄를 지어서는 안 돼요. 맞죠? 죽었기 때문에 내가. 그런데 누가 나를 성질을 내게 하거나 내가 기분 나쁜 일이 있으면 나는 불쑥불쑥 올라와. 그럼 내가 죽은 거야, 산 거예요? 산 거죠. 어떻게 죽은 자가 누가 기분 나쁘게 했다고 해서 내가 막 화를 낼 수가 있어요? 그럴 수가 없죠. 그래서 여기서 내가 죽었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 중요한 진리예요. 깨닫게 해주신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말한다는 거는 내가 죽었다는 건 무엇을 말하는 거냐? 이게 문맥이 항상 중요한데 오늘 본문 말씀에서만 한번 볼게요. 이 절에 한번 볼까요? 이 절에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뭐라고 돼 있어요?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죄에 대하여 죽었다고 나와 있죠? 자, 이 절에 그렇게 돼 있죠. 육 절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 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여기도 뭐가 돼 있으면 옛사람이 죽었는데 죄의 몸이 죽었다고 돼 있어요. 이해되시나요? 조금씩 이제 보이시나요? 죄의 몸이 죽은 거예요. 육 절에. 그리고 본문 말씀 다음 절에 보면 십일 절에 한번 읽어볼게요. 십일 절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여기 보면 십일 절에도 뭐에 대해서 죽었다고 되어 있어요? 죄에 대해서 죽었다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죽음은 내가 문자적으로 실질적으로 죽었다는 말이 아니고 죄에 대해서 죽었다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죄에 대해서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더 이상 이제 죄를 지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본문 말씀 일 절 볼게요. 다시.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이것을 설명하려고 내가 죽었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자적으로 내가 죽었다는 게 아니고요. 이제는 더 이상 내가 죄의 종노릇 할 뿐만 아니라 죄에 대해서 나는 죽었다. 그러니까 나는 이제 더 이상 죄에 대해, 죄를 짓지 않는다. 이것을 설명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어, 그래서 로마서 육 장 십이 절에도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여기서도 너희 이제는 더 이상 죄를 지어서는 안 된다. 죄를 지어서는 안 되는 당위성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와 함께 죽었다는 말은 내가 죄를 지어서는 안 되는 당위성을 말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 불쑥불쑥 올라오고 세상에 대해서, 죄에 대해서 이게 올라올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아, 나는 아직 안 죽었어. 죽어야 되는데, 이, 죽어야 되는데, 이 정욕을 죽여야 되는데, 더 나아가서 어떻게, 어떤 생각을 하냐면 나는 구원받지 못한 자구나. 왜냐하면 구원받은 자는 예수와 함께 죽었고 예수와 함께 부활할 건데, 아, 세상 살다 보니까 아직도 나는 안 죽은 것 같거든요. 그런데 이것은 옛사람이 죽었을 뿐만 아니라 죄에 대해서 죽은 걸 말하는 거예요. 좀 보이시죠? 예. 어, 자, 그러면 로마서 육 장 십오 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이게 죄를 지을 수 없대요. 그런데 예수를 믿는 사람은 어디에, 어, 우리는 예수를 믿는 사람은 법 아래에 있지 않아요. 더 이상. 은혜 아래에 있어요. 은혜 아래. 그런데 우리가 은혜 아래에 있다고 해서 죄를 전혀 짓지 않는 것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의 삶이 그걸 증명하지 않나요? 더 이상 죄를 짓지 않고 있나요? 아니에요. 우린 예수를 믿음으로 은혜 아래에 있지만 여전히 죄를 지을 수 있어요. 맞죠? 여전히 죄를 지을 수 있어요. 얼마든지 죄를 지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믿는 너희가 은혜 아래에 있으니 더 이상 죄를 짓지 말라고 해요.
맞죠? 그러니까 은혜 아래 있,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죄를 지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은혜 아래 있다고 해서 우리가 더 이상 죄를 짓지 않는 것이 아니에요. 여전히 죄를 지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뭐라 그러냐면 더 이상 죄를 짓지 말아라. 그 이 말은 뭐냐면 내 몸을 쳐 내라, 나를 죽여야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여전히 내 몸을 쳐서 나를 죽여야 돼요. 죄를 짓지 말라는 거예요. 은혜 아래 있으니까 더 이상 죄를 짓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우리 본문 말씀에 나와 있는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 죽었다는 그 나는 문자적인 나가 아니라 죄에 대해서 죽은 거예요. 뿐만 아니라 어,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나의 죄를 위해서 죽었으니까 내가 죽은 거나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에는 더 이상 죄를 지어서는 안 된다는 말을 하는 거예요. 어, 요한일서의 삼, 요한일서 삼 장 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여기 보면 또 하나님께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는데, 그러면 지금까지 설명한 것이 완전히 이상하게 되잖아요. 한번 더 읽어볼게요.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함이요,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이라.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한다고 된 말은 무슨 말인가? 그 말은 습관적인 죄를 말하는 거예요. 습관적인 죄. 그러니까 죄의 종노릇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 믿는 사람도 죄를 지을 수 있지만 무슨 죄가 없어요? 습관적인 죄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죄의 종노릇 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여전히 습관적인 죄가 있다. 그러면 그 사람은 아직 회개하지 않은 거예요. 진정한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한 자들은, 그러한 자들은 신앙을 점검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앞, 앞, 어, 앞서 살펴봤듯이 죄에 대해서 죽은 것이에요. 음. 내가 죽었다는 실체가 전혀 없어요. 내가 죽었다는 실체는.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죽으셨기 때문에, 그리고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다시 사셨기 때문에 내가 죽고 내가 다시 산 거랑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나이는 더 이상 죄를 지을 수 없어요. 넘, 넘어질 수 있고 죄를 지을 수 있지만 다시 일어서게 돼 있어요. 어, 이 말씀이 똑같이 우리 잘 아는 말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잘 아시죠? 우리 다 같이 한번 외워보도록 할까요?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이 말씀 잘 아시죠? 유명하죠? 그런데 여기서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는 그 의미도 갈라디아서 이 장 십구 절에 보면 그게 잘 나와 있어요. 십구 절에 어떻게 되어 있냐면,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무엇에 대해서 죽었다고요? 율법에 대하여 죽은 거예요. 율법에 대하여. 여기서 말한 내가 죽었다는 것도요, 내가 진짜 문자적으로 죽었다는 것이 아니라 율법에 대해서 죽었다는 거예요. 아까 죄에 대해서 죽었다는 말과 똑같아요. 그리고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에 또 명확하게 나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여기에 대해서 여기 뭐가 죽었다고 나와 있어요? 육체가 죽었고 그 정욕과 탐심이 죽었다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좀 애매하죠? 근데 이거를 제가 공동 번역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나 나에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밖에는 아무것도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써 세상은 나에 대해서 죽었고 나는 세상에 대해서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이 죽었고 세상 쪽에서 보면 내가 죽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도 세상에 대해서 죽었다는 거예요. 내가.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이러한 것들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세상에 대해서 내가 죽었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십자가에서 예수와 함께 죽었다고 말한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을 해요. 뭐라고 말하냐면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칠 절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아니, 사도 바울이 내가 예수와 함께 십자가 못 박혀 죽었다고 말한 사람인데 여기에 뭐라고 돼 있냐면 내가 내 몸을 친대요. 아니, 죽었는데 왜 쳐요? 죽은 사람을 왜 쳐요? 누가 예를 들어서 시체를, 시체를 막 죽이려고 그래. 그럼 정신병자죠. 맞죠? 근데 여기서 내, 내가 이미 예수와 함께 죽었는데 사도 바울은 뭐라고 그러냐면 내가 내 몸을 친대. 그러니까 여기도 명확하죠? 내가 문자적으로 죽었다는 게 아니라 죄에 대해서 죽었다는 거예요. 율법에 대해서 죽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여전히 내 몸을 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게, 이게 신앙생활이에요. 하늘나라 갈 때까지 내 몸을 쳐야 돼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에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아니, 죽은 사람이 왜 날마다 죽어요? 날마다 죽는데요. 날마다 죽어야 돼요. 결론을 짓겠습니다. 그러면 내가 이미 십자가에 못 박혀 예수님과 함께 죽었으니 나는 이제 내 맘대로 사는 것이 아니고요. 예수로 인해 살아야 돼요. 그런데 이 예수로 살 수 있는 것이 단순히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으니까 사는 것이 아니고요. 그게 어디에 잘 나와 있냐면 로마서 팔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에 잘 나와 있어요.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내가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이 하나님의 영이 뭐예요? 성령을 가리키는 거예요. 이 성령이 우리로 하여금 내가 죽고 예수로 살게 하는 거예요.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여기서 말하는 그리스도의 영도 뭐예요? 성령을 가리키는 거예요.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십일 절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그의 영이 살리시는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요, 이 하나님의 영이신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님이 우리를 살리시는 거예요. 우리가 다시 새 사람으로 살 수 있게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죄에 대해서 죽었기 때문에 죄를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성령님으로 인해서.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우리가요, 회개하고 예수를 믿으면요, 죄 사함을 받았기 때문에 성령을 선물로 받아요. 그러면 우리는 성령에 의한 삶을 살 수 있어요. 성령으로 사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거예요. 이 죽었다는 말이 그 의미예요. 내가 예수와 함께 죽었기 때문에 예수와 함께 다시 부활할 것을 믿습니다. 나는 이제 더 이상 죄를 짓지 않고 죄의 종노릇하지 않고 이제 새 사람으로 사는 거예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새 사람으로 사는 우리 성도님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죄로 인하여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 감사드리고 찬양드립니다.
아멘.
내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나도 십자가에서 죽었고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부활한 것을 이제는 내가 죄에 대해서, 육신에 대해서, 율법에 대해서 죽었기 때문에 이제는 내가 다시는 죄의 종노릇하지 않고 예수로 인하여, 예수님만을 위하여 살아갈 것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경배합니다. 주님 홀로 영광을 받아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에 더욱더 임하여 주셔서 우리 기도 가운데, 예배 가운데 주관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들은 말씀 기억하며 주여 한번 외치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